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십 민은 Welcome to World Class 시리즈의 일환으로 전 세계 최고의 선수 스물다섯 명을 포지션별로 선정해 순위를 매겼습니다. 구십 민에서 축구는 한때 단순한 게임으로 공은 숙련된 윙어에게 넘겨졌고 윙어는 자신의 역할을 다한 후 타켓맨이 골을 넣을 수 있도록 한두 개의 공을 크로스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년에 걸쳐 다양한 형태와 크기로 발전해 더욱 증폭되었으며 오늘날 레프트 윙어라는 포지션은 예전처럼 흑백으로 나뉘지 않는다며 이십오 인을 소개했습니다. 이십오 위의 라힘 스털링을 시작으로 토트넘의 티모 베르너가 이십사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티모 베르너는 첼시에서의 부정한 행위로 인해 자신의 명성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알비 라이프치히로 복귀한 베르너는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실패했고 일월에 단기 임대를 통해 토트넘에 합류했습니다. 손흥민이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동안 공백을 메우기 위해 영입된 베르너는 런던 북부에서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의 불타는 속도는 여전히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골든 부트를 수상한 지 불과 한 시즌 만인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최근 기억에 남는 최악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우상인 손흥민은 기량 부진을 견디는 것으로 유명하며 이러한 부진은 매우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손흥민의 화려한 보라색 패치는 이를 만회하는 것 이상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손흥민은 거의 반세기 동안 토트넘에서 세계적인 선수로 활약해왔습니다. 손흥민은 전통적인 윙 플레이의 일부 측면에서는 뛰어나지 않지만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인사이드 포워드로 성장했습니다. 양발로 득점할 수 없는 골은 없으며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초기에 그에게서 최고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손흥민의 순위에는 이 위의 비니시우스 주니어와 일 위의 킬리안 음바페가 있습니다. 왼쪽 윙에서 눈에 띄는 선수 중 네이마르는 십팔 위에 선정되었는데 네이마르는 더 이상 어린 시절의 그가 아니며 부상으로 최근 몇 년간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해 알 힐랄과 함께 경력이 흐지부지될 위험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오 위에는 크비차 크바라츠켈리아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지난 여름 나폴리에 합류한 후 크바라도나 태그를 획득했습니다. 조지아 슈퍼스타의 직설적이고 본능적인 성격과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는 성향 덕분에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 단숨에 떠올랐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을 만큼 흥미진진한 윙어입니다. 그의 예측 불가능성과 점유의 다양성은 그의 급격한 상승에 뚜렷한 요인이 됩니다. 크바라는 이천이십이 이십삼 우승 시즌에 십 어시스트와 십이 골을 넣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공격수 부문의 일 위는 엘링 홀란드가 차지했고 해리 케인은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잉글랜드의 주장인 케인은 세계 최고의 구 번 선수이자 플레이메이커의 모습을 보여준 적이 많습니다.
케인이 처리하지 못하는 패스나 득점하지 못하는 골은 없습니다. 해리 케인의 위엄을 떨어뜨려서는 안 되며 삼십 세의 케인은 런던 북부에서 그랬던 것처럼 바이에른에서도 끊임없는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세리에 우승을 거둔 인터 밀란의 라우타로는 삼 위를 차지했고 빅터 오시멘은 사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오시멘은 즐거운 나폴리 공격의 일환으로 폭발적으로 생명력을 얻었으며 그의 운동 능력과 가차없는 스피드의 결과로 상대 수비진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선수 중 하나이며 디에고 마라도나 이후 나폴리를 첫 번째 스쿠데토로 이끌었습니다. 공격수 부문 육 위의 레반도프스키, 십팔 위의 카림 벤제마, 이십이 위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이름을 올린 게 눈에 띕니다. 사우디로 진출하는 순간 순위는 추락시켰네요. 구십 민에서 최고의 중앙 수비수는 현대 축구에서 사금과 같은 존재로 뛰어난 정신적, 신체적 특성뿐만 아니라 수비 라인을 이끌고 조직하는 능력도 요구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 역할을 마스터한 선수는 극소수이며 지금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는 더더욱 드물다고 정의하네요. 김민재의 파트너로 함께 뛴 우파메카노는 이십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중앙 수비가 탄탄하며 힘과 스피드, 예측력을 갖춘 우파메카노가 최고의 옵션으로 꼽힙니다. 전 소속팀인 알비 라이프치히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이 센터백은 바이에른 뮌헨을 움직일 수 있는 올바른 패스를 항상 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용되었던 데리흐트는 이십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 아약스가 챔피언스 리그 결승을 향해 돌풍을 일으키고 있을 때 십 대 시절 후방에서 거인처럼 활약한 마티스 데리흐트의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는 재능을 지닌 네덜란드 선수는 유벤투스에서 성장이 주춤했지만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자신의 잠재력을 재발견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팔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 윗순위의 이름들을 보면 아쉬움이 남습니다. 한국인 김민재가 나폴리의 수비진을 이끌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스쿠데토 우승을 차지하자 유럽 팬들은 불굴의 김민재에 주목했습니다. 김민재는 이후 바이에른으로 이적을 확정지었고 이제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김민재 위로는 순서대로 데이비드 알라바, 아라우조, 윌리엄 살리바, 맨시티의 존 스톤스와 루벤 디아즈, 반 다이크, 레알의 뤼디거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바이에른은 투헬의 이천이십육 년까지 갱신 계약을 거절했고 투헬 코치진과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벤피카의 로저 슈미트 감독 이름 이후 떠오르고 있는 이름은 없는 가운데 팀이 없는 스무 명의 감독들을 소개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십 위의 프랭크 램파드는 첫 부임에서 가능성을 엿보였고 안타까운 에버턴 팀을 강등에서 구해냈습니다. 십구 위의 젠나로 가투소는 에이씨 밀란, 발렌시아, 마르세유에서의 기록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비록 그가 나폴리와 함께 코파 이탈리아에서 우승하긴 했지만 말이죠.
십팔 위의 스티브 쿠퍼는 포레스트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후 상당한 신용을 얻었으며 머지않아 영국 최고 수준에서 또 다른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칠 위의 루시앙 파브르는 묀헨글라트바흐와 니스에서의 첫 번째 기간 동안 대단한 성과를 거두었지만 도르트문트로 이적한 후에는 기대에 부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현재 일 년 넘게 쉬고 있지만 클럽에 제안할 것이 많습니다. 십육 위의 루디 가르시아는 이천십일 년 릴과 함께 프랑스 리그와 컵 더블 우승을 차지하며 두각을 나타냈고 로마, 마르세유, 리옹과 같은 팀에서 괜찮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최근 나폴리에서의 활약은 재앙이었으며 부임 후 십육 경기 만에 해고되었습니다. 십오 위의 우르스 피셔는 우니온을 통해 달성한 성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그는 독일 우니온팀을 역사상 처음으로 분데스리가에 데려갔고 이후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챔피언스리그 진출 자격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초반 부진한 결과로 인해 그는 자리에서 물러났고 클럽은 그가 떠난 후 이 부 리그로 다시 강등되는 것을 간신히 피했습니다. 십사 위 라파 베니테즈는 이천오 년 리버풀을 챔피언스 리그로 이끌었고 이후 첼시, 레알 마드리드, 나폴리 등을 감독해왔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떠난 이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짧은 기간은 에버턴과 셀타 비고에서의 실패로 이어졌고 베니테즈의 전술은 더 이상 예전처럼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십삼 위 니코 코바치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아인트라흐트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바이에른 뮌헨 감독직을 제안받았습니다. 이천십팔 십구 년 리그와 컵 더블 우승에도 불구하고 다음 시즌이 시작되고 몇 달이 지나서 클럽을 떠났습니다. 이후 모나코 볼프스부르크에서 시간을 보낸 후 잠시 동안 리버풀과 연결되기도 했습니다. 십이 위의 요아킴 로우는 독일 대표팀의 감독으로 십오 년을 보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일을 하지 않았고 이천사 년 이후 클럽팀을 지휘한 적이 없습니다. 십일 위의 줄렌 로페테기는 이천이십이 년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공석인 감독직을 맡아 꼴찌팀을 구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스페인 감독을 맡았던 그는 재정적 부족으로 인해 단 한 시즌 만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후 웨스트햄과 함께 복귀할 수도 있습니다. 십 위의 데이비드 모에스는 에버턴에서 큰 성공을 거둔 후 맨유에서 실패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웨스트햄으로 이적했고 첫 부임에서 경질된 후 이천십구 년에 복귀했습니다. 줄렌 로페테기가 모에스 자리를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구 위의 마우리치오 사리는 나폴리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첼시와 유벤투스에서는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음에도 훨씬 더 힘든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마우리치오 사리는 이천이십일 년에 라치오의 감독으로 임명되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사임했습니다. 팔 위의 그레이엄 포터는 첼시 감독직의 저주에 굴복했지만 브라이튼에서의 업적에 대해서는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탬포드 브릿지를 떠난 이후 유럽에서 많은 제안을 받았다는 보도가 있지만 명성을 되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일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칠 위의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는 유벤투스에서 팔 년 동안 세리에A 우승 오 회와 코파 이탈리아 우승 사 회를 차지했으며 이천십일 년에는 밀란에서 스쿠데토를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방식이 항상 미학적으로 만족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육 위의 안토니오 콘테는 이천팔 년 이후 우승 트로피가 없는 토트넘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상호 합의하에 팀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인터와 첼시에서의 성공적인 행보는 그의 전술이 화려한 축구를 지향하는 팀들에게 영감을 주지는 못하더라도 여전히 유럽 엘리트들에게 인정받는 감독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 위의 한지 플릭은 이천십구 이십 시즌 클럽을 트레블로 이끌었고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을 포함해 두 차례 주요 대회에서 임팩트를 남기지 못하며 새로운 도약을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하지만 플릭은 바이에른에서 이룬 업적에 대해 여전히 존경받는 감독이며 현재에도 감독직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 위 무리뉴의 축구 전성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첼시, 포르투, 맨유, 인터, 토트넘을 지휘하며 다양한 성공을 거두었고 가장 최근에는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로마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리뉴의 스타일과 화를 잘 내는 태도로 인해 최고 수준의 감독으로 임명되기는 위험합니다. 삼 위의 로베르토 데 제르비는 올여름 모든 대형 구단과 연결되었고 시즌이 끝나면 브라이튼을 떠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데 제르비는 강렬하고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많은 찬사를 받았지만 그의 위험한 축구 스타일은 이번 시즌 브라이튼의 몰락을 가져왔고 이는 유럽 엘리트들이 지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위의 토마스 투헬 감독은 많은 분들이 자세히 아니 넘어가지만 포칼컵에서 삼 부 리그에게 패하고 레버쿠젠과 비교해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다고 합니다. 일 위의 지네딘 지단은 위르겐 클롭이 최소 일 년의 안식년을 가질 것이라고 밝힌 만큼 이번 명단에서 현재 최고의 감독임에 틀림없습니다. 놀랍게도 지단은 레알과 챔피언스 리그 삼 연패를 달성한 후 여전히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으며 지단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